맛도령 박남기, 네 반갑습니다. 맛도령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어떤 건강한 음식을 찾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아이고 간지러워라, 아이고 간지러워라, 아이고 아무리 끌어도 끝이 없네, 끝이 없어. 아이고 너무 힘들다. 아니 할아버지, 간지럽다니요. 혹시 혹시 또 아토피 재발한 거 아닙니까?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아이고 그래, 네 말이 맞다. 요즘에 여름에 덥고 습하니까 아토피가 다시 한 번 더 나를 괴롭히네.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할아버지 빨리 병 가셔서 약도 드시고 치료 받으세요. 시간이 없어요. 빨리 가세요. 아이고 그래, 네 말대로 빨리 병 가야 되겠다. 그리고 니한테 부탁이 하나 있다. 이 아토피하고 피부 개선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이 있을 것 같은데 네가 그 음식 좀 찾아오면 안 되겠나? 그리고 맛있는 요리도 좀 부탁할게. 이 할아버지의 건강을 위해서. 네 알겠습니다 할아버지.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선생님, 오늘은 말이죠, 우리 아토피뿐만 아니라 우리 피부 개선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선생님 어떤 게 있나요? 좀 알려주세요. 네.
네, 와송을 추천합니다. 와송 속에 들어있는 다당체 올리고당과 특수 에탄올 성분이 아토피 개선에 도움을 주고요. 항산화 기능으로 피부 개선도 해줍니다. 이 외에도 항암 위장질환에도 효과가 있는데요. 와송으로 건강 챙겨보세요.
아 그렇군요. 또 와송이 있었군요. 근데 와송 저는 정말 좀 생소한데 일단은 제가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맛도령 지금 출발합니다. 출발! 자, 이 맛도령이 말이죠, 우리 문수산 자락에 있는 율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오면 말이죠, 정말 좋은 와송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일단은 제 옆에 보세요. 와, 좀 특이하게 생긴, 네, 우리 이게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과일인지 식물인지, 네, 이게 채소인지, 와, 특이하네. 아버님 안녕하세요. 맛도령입니다.
오, 반가워라.
아, 반갑습니다.
예, 맛도령 아이가.
예.
맛도령, 맛도령.
야, 제가 말이죠, 이 와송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어떻게 잘 찾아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잘 왔습니다.
아, 잘 온 거예요.
아주 잘 오셨습니다.
이야, 오, 일단은 우리 아버님이 네, 조금 전에 그 작물을 들고 계십니다.
예.
아버님, 이게 제가 찾는 바로 와송인가요?
여 문수산 자락에서 이슬만 먹고 자란 와송입니다, 이게.
어, <laughs> 이게 이슬만 먹고 자란다고요?
예, 예, 이슬만 먹고 자랍니다.
아니 근데 제가 이게 와송을 처음 봐가지고 이 와송이 과연 뭔가요?
와송이요, 옛날에부터 저 깊은 문수산 저 꼴짝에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주 바위돌이 큰 바위돌.
예.
그 밑에 가면 옛날부터 많이 자랐어요.
어.
그리고 옛날 그, 그 뭐, 절 아주 고택들 기아장 위에 그거 보면은 완전 솔방울처럼 딱 붙어 자라요, 이놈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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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그게 바로 또 와송이네요. 예. 야, 우리 아버님 여기 수확을 많이 해놓으셨네.
예.
우와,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야, 그러면 이거 생으로 어떻게 먹을 수 있습니까?
새도, 새 먹을 수 있죠.
아, 생으로도?
예, 이렇게 뚝 따가지고 이렇게 하나 드시면 됩니다.
예. 오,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요.
어, 갑자기 주시는데. 자, 그럼 저, 저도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이 와송을, 네, 제가 이게 생으로 한번 먹어보네요.
예, 예, 예. 이슬만 먹고 자는 거래, 이슬만 먹고.
어, 오, 와, 이게 새콤하네요.
어우, 시큼해. <laughs> 눈이 번쩍 뜨지?
오, 눈이, 눈이 번쩍 뜨이네, 이게.
그래, 눈에 더 좋은 거야.
야, 야, 근데 맛이 새콤한 게 좋네요.
<laughs> 그래서 눈에 좋은 거야.
야, 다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더 좋은 거야.
새콤한 와송.
눈이.
오! <laughs> 와. 그럼 아버님, 이 와송도 수확 시기가 또 따로 있나요?
예, 있죠. 오월 말부터 구월 말까지입니다.
제가 이게 가장 좋을 때 왔네요. 오.
예, 아주 멋지게 맞춰왔어.
<laughs> 야, 그러면 이거 와송 이 수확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예, 예, 수확 가르쳐 드릴까요?
네. 예. 예.
이거를 그냥 이렇게 자라있죠.
예, 예.
이렇게 살짝 떼가지고 그냥 밑에 뚝 잘라주면 됩니다. 이거는 끝입니다.
아, 그게 끝이에요.
삼 년 만에 수확되는 겁니다, 이게.
삼 년 만에.
태어난 지가 삼 년 됐습니다.
와, 삼 년 만에 이게 수확이 된 거예요.
예.
야, 그러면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가위 잡고, 이렇게 뒤집, 뒤집어, 뒤집어. 그래서,
바로 그냥 다 자르면 됩니다.
아, 여기 뿌리 있네. 여기를 탁!
예.
탁 하면 와송 수확 끝!
됐어. 끝!
아, 쉽네요. 야, 근데 아버님, 이게 금방 뭐 삼 년 됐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이게요, 와송이 씨앗이 요거 이제 원래 여기 그대로 놔두면 안 자라 수확을 안 하고 놔두면 꽃이 펴요.
예. 예.
꽃이 피고 나면은 씨앗이 떨어져요.
예.
떨어지고 나면은 일 년, 이 년, 삼 년째 돼야 이렇게 자랍니다.
그럼 이거 와송 농사 짓다 이게 뭐 어려운 점 이런 거 없습니까?
어려워, 물 관리가 참 어렵습니다.
물 관리.
물 관리, 풀 관리가 어려워요. 얘는 물을 싫어하거든요.
아, 얘는 물을 싫어해요?
예, 물을 너무 싫어해.
야, 그러면 올해 비도 많이 왔잖아요.
예.
그럼 어떻게 이걸 농사 지었습니까?
근데, 근데 비가 많이 와도 저 이제 한 칠 년 정도 하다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이 고랑을 기아장처럼 만들었어.
예. 예, 예. 야, 그래 보니까 이게 뭐 둥그렇게 이렇게 씌었네요.
예, 예. 그래서 이, 이거를 물을 싫어하기, 얘들 물을 싫어하기 때문에 기와장처럼 이렇게 만들었는 게라.
예.
둥그스름하게 해가지고 이랑을 물이 쭉 빠지도록.
아. 야, 그리고 우리 아버님이 그렇게 잘 지으시니까 이렇게 좋은 와송이 생기는 거네요.
예.
괜찮지요?
야, 괜찮네요.
네, 괜찮, 살아있지.
살아있네. 야,
더운데 이것 좀 먹고 하세요.
어머니, 야, 안 그래도 지금 목이 말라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야, 근데 이게 뭔가 이게?
이게 와송으로 만든 주스입니다. 와송하고 요구르트하고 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자, 그러면 제가 이게 시원하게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 오, 와, 시원하고, 와, 너무 맛있네요.
예, 이거는 먹으면 속도 든든하고 너무 시원하고 맛있죠.
예, 그래요. 야, 아, 피부도 좋고, 우리 어머님, 어머님 피부가 좋으시네.
피부에도 좋고요. <laughs>
어머니 많이 드시죠?
네, 저는 음, 계속 계속.
야, 그래서 이게 우리 어머님의 또 젊음의 비결이네, 와송이.
아, 네, 네. <laughs>
아, 야, 근데 이렇게 주스 말고 와송을 또 다르게 먹는 방법도 있습니까?
네. 우리는 지금 떡도 한번 해보고, 예, 그 다음에 샐러드는 다 많이 먹는 거, 먹는 거, 그거, 또 다른 거 즙으로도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또? 예. 자, 오늘 수확한 이 와송입니다. 아, 많이 땄네요.
예, 많이 땄지요.
예, 예.
예.
야, 근데 아버님은 이 와송 농사를 뭐 어떤 계기로 이렇게 시작하게 되셨습니까?
내 몸이 좀 비실이했거든요.
예.
비실하다 보니까 이게 와송 좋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참 구할 수가 잘 없더라고.
예.
그리고 우연찮게 어디 농가에 가니까 이걸 어?
음.
모종을 가와가지고 농사를 짓게 됐어요.
오, 야, 그러면 보통 요즘에는 이게 어떤 분들이 자주 찾습니까?
예. 지금 몸이 허약하신 분들, 예, 주로 병원에 좀 신세 지내시는 분들, 그런 분들 많이 찾고 있어요.
예. 네. 오, 야, 그런 분들이 이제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또 보조식품으로 이걸 많이 드시네요.
예.
야, 그러면 아버님의 또 이게 또 이게 어깨가 또 더 무거워지네요, 시네.
아, 열심히 자야죠.
아, 열심히.
<laughs> 그래, 열심히 농사 지어야죠.
예. 왜냐면 많은 분들에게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네, 그럼요, 예.
예, 우리 아버님 이제 어깨 이렇게 뽕 들어 이제 아버님 열심히 열심히 이렇게 으쌰 으쌰 이렇게 <laughs> 언제나 응원합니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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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저, 화이팅!
아버님 화이팅! <laughs> 자, 오늘은 말이죠, 우리 문수산 정기를 가득 받은 우리 와송을 만나봤는데요. 우리 아버님, 우리 어머님이 정말 정성껏 기르셨다고 합니다. 이 맛도령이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도 언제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이소!
알겠습니다. 와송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저는 요리 만들러 갑니다. 출발!
출발!
맛도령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이죠. 요리 만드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말이죠, 이제 와송으로 또 건강한 음식 만들어야 되는데요.
네. 네.
어떤 음식이 준비되어 있나요?
네, 오늘은 와송으로 와송말이를 할 겁니다.
아, 와송말이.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우리 와송이 준비가 되겠습니다.
네. 예, 와송 준비됐습니다.
네.
물에 깨끗이 씻어서 잎을 하나하나 땄어요.
아, 그렇군요. 네.
따서 이제 여기 잎이 크면은 반으로 한번 갈라주세요.
음. 아, 그래서 이게 오늘 이 와송으로 이렇게 많은군요.
네.
알겠습니다.
반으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
반으로 잘라야 먹기가 좋거든요. 와송은 옛날부터 동의보감에도 나왔었어요.
오, 그래요?
예, 나와서 이거는 이제 옛날에는 이제 해열제나 뭐 이쪽으로 했는데 지금은 항암제로 많이 써요.
음.
예.
아, 네.
그리고 와송은 또 피부 질환에 좋아요.
음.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자, 삼에는 닭가슴살을 좀 넣어 볼 거예요.
예. 아, 단백질이 없으니까, 예.
네, 단백질이 들어가야 되니까 미리 양념을 좀 해놔야 돼요.
예. 이제 해놓으신 것 같은데, 어떻게 들어갔죠?
예, 미리 요거는 간장하고 후추하고 참기름하고만 하면 돼요.
양념이? 음, 그러면 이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워 볼게요.
네.
자, 이제 말아 볼게요. 이게 라이스 페이퍼거든요.
네네.
월남참인데 마트 가면 많이 있어요.
그렇죠.
네, 이것을 다 따뜻한 물에 한번 담가줘야 돼요.
네.
이렇게 담아줘야지 부드럽게 말아지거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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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깻잎을 한 장 놓을게요.
뭐, 가정에서 많이 드셔서 다 아실 겁니다. 네. 깻잎 넣고요.
넣고 이제 와송, 와송을 넣고 파프리카 노란 거, 빨간 거 하고 이거 붓고추 채친 거 하고 오이 넣어주세요.
네. 네.
넣고 닭가슴살 먹음직스럽게 구워졌잖아요.
네.
이걸 넣고 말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제 말아주시면 됩니다.
예. 자, 말아볼게요. 자,
자, 선생님, 이번에는 와송으로 또 어떤 요리가 준비되어 있나요?
네. 네, 이번에는 와송 초무침을 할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새콤달콤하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와송도 잎이 넓으니까 또 한번 자르겠습니다.
네. 네.
이게 좀 새콤하잖아요.
네네.
여기에 또 오징어를 좀 추가할 거예요.
음.
단백질이 좀 보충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오늘은 새콤달콤 오징어를 넣어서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이제 오징어를 이제 이렇게 손질해 놨거든요.
네네.
이제 사가 오시면 껍질 싹 벗겨서 손질하면 되거든요. 여기에 칼집을 좀 넣어줄게요.
네. 칼집을 좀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도령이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죠. 요리 맛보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먼저 네, 와송마리, 와송마리 쌈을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맛도령 입으로 들어갑니다. 음.
네,
보통 이제 저희가 월남쌈 해 먹잖아요.
네,
네, 거기다가 와송이 들어가니까 새콤한 맛이 가미되니까 더욱더 좋네요.
네, 네,
예, 이렇게 입맛이 좀 떨어졌을 때 먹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와송 초무침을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맛일지. 음. 야, 선생님, 이게 와송이 들어가서 정말 새콤달콤합니다.
네.
네, 입맛을 부르는 맛. 음.
오늘처럼 무침도 해가 드시고 말이도 해가 드시고 맛있게 한번 해가 드셔보세요.
네, 자, 우리 오늘은 말이죠, 우리 와송으로 요리를 만들었는데요.
네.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특히 네, 우리 피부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수고 많으셨고요. 네, 맛도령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맛도령 박남기였습니다.